아, 이제 게임 뭐하지? 아, 왜 이렇게 덥냐? 십팔 도까지 낮췄어, 결국에. 이게 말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더워지나 봐. 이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. 그 엠알아이를 찍으면 뭐 이상이 보일 건데, 근데 엑스레이는 안 나온대. 근데 골반이 엄청 틀어져 있는 거야. 그 내가 맨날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. 근데 나는 지금 의식을 못했는데 나 여태까지 다리 꼬고 이렇게 게임하고 있었어. 여태까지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매일 다리를 꼬고 몇 시간씩 매일매일 게임을 하고 있던 거지. 아, 근데 나 지금 이제 알았어. 내 골반이 근데 심하게 뒤틀렸어요. 이렇게 보면은 높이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. 근데 막, 막 한, 진, 진짜로 막 이렇게 살짝이 아니고 진짜 막, 막 이렇게 뒤틀려 있어요. 골반은, 네, 골반 교정하면 된대. 왜 이렇게 덥지? 아, 씨. 어! 안에 티셔츠 입고 있어. 옷이 엄청 두꺼운 거예요, 이거. 벗으면 이렇게 돼. 뭐가 야해. 안에 티셔츠 입고 있구만. 헛? 머리 이쁘게 잘 깎은 것 같아. 이거 티셔츠요? 몰라, 이거 그냥 마트 갔는데 싼 값에 팔고 있어서 산 건데? 되게, 되게 싼 값에?